안녕하십니까. 영천부동산 No.1 영천 영진부동산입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오늘은 농막 텃밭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지금 보이는 것은 본 땅으로 진입하는 도로입니다. 세면 포장이 되어 있어서 차량 출입이 가능합니다. 영천시 대창면에 위치해 있으며 포장이 잘 된 농막과 건축허가가 날 수 있는 보존관리 토지입니다. 마을과 약간 떨어진 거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조용하고 한적합니다. 원주민께서 양봉을 하셨기 때문에 양봉하실 분이 더 좋을 것 같으며 양봉을 하지 않으셔도 농막에 주말마다 와서 쉬고 힐링할 수 있는 그런 장소가 될 것 같습니다. 뒤로는 야트막한 산이 자리하고 있고 솟아오른 땅입니다. 농막 내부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전기와 물시설이 연결되어 있으며 주말마다 와서 간단하게 취사할 수 있으며 화장실도 구비되어 있습니다. 간단한 샤워는 할 수 있겠습니다. 현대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농막 옆에는 비닐하우스가 하나 있는데 그걸 잘 활용하여서 다용도로 사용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. 본 땅은 경산에서 차량으로 20분, 대구에서 28분, 경주에서 25분 정도 소요됩니다. 경북 영천시 대창면 관리지역 280평, 모두 금액은 5,500만원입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